오늘 아침 중부지방에 강한 비를 뿌렸던 비구름이 약해지면서 오후 들어 소강 상태에 들어갔지만 내륙에는 저녁 무렵부터 다시 국지성 호우가 내릴 것으로 보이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상에는 바다의 물결이 최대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내외로 관측되면서 아직 특별한 기상특보 없는 상태를 유지하는 중이지만 해역에 따라 안개가 끼어 있거나 비에 의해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으니 입출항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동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될 예정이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울산항은 구름 많은 하늘에 중앙방파제와 이덕소 등표에서 초속 십 미터가 넘는 남풍 계열의 강한 바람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한계 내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울산신항 해양 부위에서 최대 일 미터 내외를 기록하는 중입니다. 내일 낮 울산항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물러나면서 비는 내일 밤 모두 그치겠지만 한계 내에서는 남풍 계열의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강한 북동풍의 영향으로 아침 최저기온이 내려가면서 풍속은 초속 십 미터 이상으로 더욱 강해지겠으니 정박 중인 선박은 당분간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서해와 남해안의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